함께하는 수능 40일 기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6편 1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프랑스인 샤르니가 나폴레옹 황제에게 밉게 보여 그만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르자 친구들은 점점 그를 잊어갔죠. 처음에는 자주 면회를 오던 가족들조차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낙심과 절망에 빠진 그는 감옥의 벽에 자신의 심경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 그에게는 인생의 희망을 버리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소망을 잃고 살아가던 어느 날 감옥 바닥에 있던 돌틈에서 푸른 싹 하나가 돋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샤르니는 간수가 매일 주는 물을 조금씩 남겨서 잎사귀에 부어주었어요. 마침내 꽃봉오리가 생기더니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름답게 핀 꽃을 보고 그는 먼저 썼던 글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적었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감옥에 아름다운 꽃이 피었다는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퍼져나가 마침내 조세핀 왕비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왕비는 생각했죠. 꽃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돌보는 이는 결코 나쁜 사람이 될 수 없어. 왕비는 황제에게 재고를 건의했고 샤르니는 석방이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드림부 친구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어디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타락해 죄를 범했을 때에도 그 백성을 돌보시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이 아름다운 시는 이스라엘 백성의 패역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용납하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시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의 길을 떠나 죄악에 있을 때 징계도 하시지만 그들을 사랑하기에 오래 참고 끝까지 기다리시며 항상 그들을 돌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오늘 하루, 아니 매일 순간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하나님의 지키고 보호하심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 드림부 친구들의 작은 그 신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아니었다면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공부해가는 이 과정 가운데 늘 은혜로 돌봐주셨기에 제가 다시 기회를 얻고 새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시고 공부를 해나가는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저를 매일 돌봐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늘 새 힘을 얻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추천 찬양은 예수전도단의 주는 선하신 목자입니다. 드림부 친구들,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세요.
주는 선하신 목자 항상 날 인도하네. 실수가 없으신 주 신실하신 주 찬양. 주는 선하신 목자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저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변치 않네. 주 사랑 실패함 없네. 주 인도 따라가며 주의 집에 거하리. 주는 선하신 목자 영원히 주님을 찬양. 주는 선하신 목자 사망의 골짜기를 내가 다닐지라도 함께하신 주 찬양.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변치 않네. 주 사랑 실패함 없네. 주 인도 따라가며 주의 집에 거하리. 주는 선하신 목자 영원히 주님을 찬양. 모든 두려움 면해 기쁨으로 나가네. 원수의 목전에서 승리하신 주 찬양, 승리하신 주 찬양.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변치 않네. 주 사랑 실패함 없네. 주인도 따라가며 주의 집에 거하리. 주는 선하신 목자 영원히 주님을 찬양. 주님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변치 않네. 주 사랑 실패함 없네. 주인도 따라가며 주의 집에 거하리. 주는 선하신 목자 영원히 주님을 찬양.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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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할렐루야.